자, 15강의 이제 게이트웨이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 지문을 보면은 이제 lawyer, 뭐 변호사 이런 거 나오면서 글쎄 뭐 그래 요런 소재가 나오는 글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단어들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럴 때는 해석 보면서 해도 돼. 그렇지? 해석 보면서 아, 이건 이런 의미를 가지는구나 좀 보시면서 들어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 들어가 보면 The most commonly known form, 가장 흔하게 알려진 형태, 뭐에 대한 결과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가격 매기기의 가장 흔한 형태는 practice, 어떤 관행인데 뭐라고 불리는 관행이냐면 contingency pricing이라고 불린대. 근데 그게 누구에 의해서 사용돼? 변호사들에 의해서 사용되는, 이렇게 가면 되겠지. 자, contingency pricing, 이제 이런 걸 우리가 모른단 말이야. 아마 주석에 달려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승소시 보수 약정이란 뜻이래. 그러니까 이런 얘기지. 내가 변호사한테 가가지고 뭔가 좀 도와달라고 했을 때 변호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의뢰인께서 법정 싸움에서 이기면 그때 돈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그럼 고객들 입장에선 되게 좋지. 법정 싸움에서 이겨야 돈을 받는데 변호사가 못 이기면 안 받는데 그럼 난 이제 마음이 편한 거겠지. 자, 그래서 자, 이거는 승소시 보수 약정은 어떤 주요 방법이야. Personal injury and certain consumer cases are billed 하고 이렇게 닫아볼 건데 여기서 personal injury면은 이제 내가 다쳤을 때 법정 싸움이 생길 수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certain consumer cases면은 특정한 소비자, 이거 뭐라고 할까? 특정 소비자 소송이라고 해석을 했다. 케이스란 단어를 소송이라고 해석을 할 거고 여기 bill이라는 단어를 청구하다라고 해석을 할 거야. 그래서 어떤 개인의 부상을 입었을 때 아니면 소비자 소송 같은 일이 생겼을 때 그때 청구되어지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해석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 자, 단어 하나 얘기해보자. bill이라는 단어를 봤을 때 이게 청구하다라는 의미를 가진다고 방금 전에 적었잖아. 이런 건 좀 외우고 갔으면 좋겠거든. 그러니까 내가 영상 시작하면서 단어는 보면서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래도 외울 건 외워야 되는 거잖아. 자, bill 청구하다는 기억을 합시다. 자, 이러한 접근법에서 변호사들은 안 받아. 뭐를? fee, 뭐 요금이라고 해석해도 되고 수수료라고 해석해도 괜찮을 것 같아. 수수료나 돈을 안 받아. 언제까지? The case is settled. 그 케이스, 아까 말했지? 소송. 그 소송이 settle 되어질 때까지는 돈을 안 받는데 settle이라고 하면 우리는 뭐 정착으로 많이 알고 있을 건데 여기서는 소송이 뭐 마무리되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거든. 해석지에 보면은 해결이라고 나와. 그러니까 그 소송이 해결될 때까지는 변호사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밑줄 쳐보자.
계속적 관계 부사지. 계속적 관계 부사. 해석을 이렇게 하자. 그리고 그때 이렇게. 그리고 그때. 그러니까 소송이 해결되었을 때라는 뜻일 거야. 그리고 그때 그들은 받아. 돈을 받아. A percentage of the money. 돈의 어떤 퍼센트를 받는데 어떤 돈? The client receives. 그 의뢰인이 받는 돈에서 일정 퍼센트를 변호사가 받습니다. 이렇게 가면 되겠지. 상황 이해 잘 되지? 절대 어려운 내용은 아닌 것 같아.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사실 뭐 법률 용어가 이렇게 중간중간 등장해서 머리가 아플 수는 있는데 내용이 어렵진 않은 것 같다. 넘어가 보자. 자, 그러므로 only an outcome in the client's favor. 봐봐. 클라이언트가 고객이잖아. favor 우리 잘 알지. 그래서 고객에게 유리한 결과 이렇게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 오직 고객에게 유리한 결과만이 compensate 되어집니다. compensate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뭐 보상하다라고 알고 있지만 맥락을 봤을 때 변호사한테 돈을 준다라는 개념일 거야. 해석지 한번 볼게. 보수가 지급되다라고 나와. 보수 지급. 그러니까 수동이니까 보수 지급 되어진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 자, 고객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 pricing, 이렇게 가격을 매긴다는 것은 make sense, 말이 돼. 그러니까 말이 돼. 되게 좋아. 고객 입장에선 좋아. In part, 부분적으로는. 부분적으로는 왜 좋아? 대부분의 고객들이, 이러한 소송에서의 대부분의 고객들이 익숙하지 않거든. 그리고 아마도 주눅 들거든. 뭐에 의해서? 그 법률회사들에 의해서 주눅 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고객들 입장에선 내가 뭐 법정 싸움을 해본 적도 없고 익숙하지도 않은데 변호사한테 가가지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주눅 들어 있는데 변호사가 나한테 "어, 법정 싸움 이기고 나서 돈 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고객들은 얼마나 좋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해석을 할 때 자, 고객들은 익숙하지 않아 법률회사에 이렇게 해석 한번 할 거고, 그 다음에 고객들은 주눅들어 뭐에 의해서? 법률회사에 의해서 이렇게 두 번 밑줄을 치면 되겠다. 미안한데 are는 지울게. 요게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일 것 같아서 are 지우고 나서 are unfamiliar, are intimidated 이렇게 갈 거야. 됐지? 그러니까 형용사와 형용사의 병렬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좋겠는데, 자, 단어 하나 또 적어볼게. 사실 intimidate라고 하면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위협하다라고 외우고 있어. 위협하다, intimidate. 그럼 요거를 맥락에 넣어서 보면 고객들이 법률회사에 의해서 위협을 받아. 아, 그럼 맥락적으로 봤을 때 뭔가 좀 이렇게 말도 잘 못하겠다 이런 느낌을 설명할 수 있는 단어겠지. 근데 그걸 주눅이라고 해석지에서는 표현을 한 거고.
자, 그들의 가장 큰 두려움은 높은 수수료입니다. 뭐에 대해서? 소송에 대해서. 어떤 소송? 해결하기까지 몇 년씩 걸릴 수 있는 소송에 대해서. 고객들은 무섭지. 내가 돈을 대체 이걸 얼마를 내야 돼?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무섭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승소시 보상약, 뭐라 그랬지? 보수약정. <laughs> 이 가격 정책이 고객들한테는 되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글인 거지. 자, 넘어가 보자. By using contingency pricing. 자, 요거를 사용함으로써 고객들은 이제 ensure, 확실할 수 있어. 확신할 수 있어. 마음이 편해. 그들이 수수료를 안 낸다. 언제까지? 그들이 해결을 받을 때까지. 그 해결될 때까지 돈을 안 내도 된다. 마음이 편합니다. In these and other instances of contingency pricing. 자, 여기에서 이러한 예시들에서 이게 이제 마지막 문장이고 아마 이 문장이 가장 좀 받아들이기가 힘들 텐데 최대한 열심히 설명을 해볼게. 자, 이러한 예시들에서 경제적 가치는, 그 서비스에 대한 경제적 가치는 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변호사들이 이제 일을 해주잖아. 법정 싸움을 도와준단 말이야, 변호사들이. 근데 변호사들이 도와주는 걸 금전적으로 이제 이건 얼마짜리야 이렇게 평가하기가 좀 어렵지. 결정하기가 어렵지. 뭐 하기 전에? 서비스 전에는. 자, 해석 한번 볼게. 서비스의 경제적 가치는 서비스 전에는 결정하기가 어렵대. 서비스 전에는 결정하기가 어렵다. 이게 대체 얼마짜리 도움이냐 이렇게 얘기가 어렵다. 그리고 provider, 제공하는 사람은 이게 이제 변호사일 거야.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변호사. 그 변호사들은 가격을 만들어냅니다. 어떤? Allows them to share the risk and rewards. 변호사들이 어떤 가격을 만들어내냐면 허용하는, 그들이 리스크와 보상을 나누도록 허용하는, 그들이 리스크와 보상을 나눌 수 있게 하는 가격을 변호사가 만들어낼 겁니다. 뭐에 대해서? 그 가치를 구매자에게, 고객에게 전달하는 것에 대해서 하면서 이제 글이 끝나거든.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 이런 예시들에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경제적 가치는, 변호사가 제공하는 경제적 가치라는 건 서비스 전에는 판단하기가 어려워. 됐지? 그래서 변호사가 가격을 결정을 할 건데 그 가격이라는 게 어떤 결정할 거냐면 내가 너를 위해서 법정 싸움을 대신해주는 리스크를 지잖아, 변호사가. 그러니까 나는 보상을 받아야겠어, 변호사가 이런 생각을 하겠지. 그래서 리스크도 내가 고객과 나누겠다, 대신에 보상도 고객과 나누겠다라고 하는 가격을 변호사가 결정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 예를 들어서 고객이 법정 싸움에서 이겨가지고 얻을 수 있는 돈이 100만 원이라고 치자. 그럼 변호사가 도와줬으니까 이거 내가 변호사님 얼마 드려야 돼? 모른단 말이야. 이 결정하기가 너무 어렵지. 그러니까 변호사가 이제 고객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제가 고객님을 위해서 대신 법정 싸움을 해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건데 이게 얼마의 가치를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냐면 30만 원은 저 주세요. 고객님은 70만 원 가져가시고. 그래야 제가 30만 원을 받는다는 약속을 받아야 저도 리스크 감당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도 열심히 일했을 때 30만 원 정도는 보상을 받아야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변호사가 얘기를 한다는 거지. 자, 이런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자, 다음 지문으로 넘어갈게. 자, 15강의 1번. 자, what do you want to hear? 당신은 무슨 얘기를 듣고 싶습니까? When asking the question, 어떤 질문을 하는데 왜 존이 slam the door면 문을 쾅 닫는 거야? 존이 문을 왜 쾅 닫았냐라는 질문을 할 때 너 어떤 대답을 듣고 싶어? 아마도 뭔 아니겠지. John put more than average energy. 존이 평균 에너지 이상을 쏟았어. 그의 행동에. 존이 평균적인 에너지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자신의 행동에 쏟았기 때문에 문을 쾅 닫은 거야 라는 얘기를 듣고 싶진 않잖아. 이런 의미겠지. 존이 평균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았다. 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야. 뭐 하면서 그 문에 더 많은 스피드를 주면서, 문에 더 많은 스피드를 주면서 평균 이상의 에너지를 행동에 쏟았다. 이런 얘기 듣고 싶은 거 아니잖아. 하고 자, 여기 이제 괄호친 부분 부연 설명을 한번 읽어보면, 자, 그리고 그것은 문에게 더 많은 스피드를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결과를 초래했냐면 heavy collision, 이게 충돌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이게 굉장한 큰 충돌, 무거운 충돌 이런 말이 좀 이상하지. 그러니까 큰 충돌을 초래했는데 문이 문설주와 크게 충돌하는 결과를 초래했고 큰 소리를 초래했고 그다음에 lamp rocking back and forth, back and forth는 앞뒤로란 뜻이고 rocking이란 단어는 흔들리는 거야. 램프라는 단어는 오른쪽에 뭐라 나올 거냐면 이게 뭐지? 아, 등, 등. 뭐 문에 뭐 있나 했네. 등, 그 전등 있잖아. 전등, 천장에 달린. 그래서 전등이 앞뒤로 흔들리는 이런 결과를 초래했다. 이런 얘기 듣고 싶은 거 아니지. We normally are not interested. 우린 일반적으로는 관심이 없어. 뭐에? The report of the chain of cause and effect. 우리는 원인과 결과 체인의 보고서에는 관심이 없어. 다시, 우리는 원인과 결과의 연결고리에 대한 보고서 이런 건 관심 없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 slamming을 초래하는 그런 인과관계 보고서 이런 거는 관심 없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 Neither. 자, neither라는 말은 앞에서 말했던 부정을 이렇게 연결할 때 쓰는 표현이지. 그래서 뭐뭐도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앞에 문장에 부정 표현 있는 거 봐봐. 보이지? 자, 우리는 뭐도 아니다. 우리는 기대하지도 않는다. 듣는 것을 기대하지도 않는다. 보고서를. 뭐에 관하여? Microprocesses in John's body causing his movement. 그의 움직임을 유발하는 신체에서의 아주 작은 과정에 대한 보고서를 듣는 걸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무슨 상황인지 알겠지? 문을 왜 쾅 닫았냐라고 할 때 뭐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고 두뇌에선 어떤 일이 일어났고 이런 마이크로한 거에도 우리는 관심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자, 부정어구 도치가 일어났다라는 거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면 좋겠고요. The why question asks for reason. 자, 왜 그런 거냐라고 하는 질문은 원인을 물어보는 거야. He felt offended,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그는 공격받았다고 느꼈어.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났어. Even when we think, 심지어 우리가 생각할 때조차도 materialistic frame of mind. 여기서 여기 이렇게 괄호 쳐볼게. Materialistic frame of mind면은 이거 뭐라고 할까? 물질적인 사고방식? 해석을 좀 보자. 유물론적 사고방식. 좀 어려운 말로 표현을 했다. 유물론적인 사고방식 적어볼까? 자, 심지어 우리가 유물론적인 사고방식으로 생각할 때조차도 하고, 자, 우리가 생각하는데 뭐를 생각하냐면 하면서 여기가 이제 명사절 접속사야. 뭐라고 생각하냐면 The state of being offended can be traced in John's brain. 그 뭐랄까, 공격받은 상태가, 그러니까 내 공격을 받아서 뭔가 기분이 나쁜 그 상태가 존의 두뇌에서 추적될 수 있다. 이 사람의 두뇌를 보면 얘가 대체 뭐 때문에 그렇게 기분이 나빴는지를 추적해 볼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유물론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때조차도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관심이 없지. 어떤 신경학적인 용어로서의 정답에는 별로 관심이 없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이해되고 있어? 우리는 그렇게 뭐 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고 이런 대답을 원하는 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여기서 체크 하나만 하면 좋겠는 게 뭐냐면 요거 관계대명사 아니었지. 이거 뭐였어? 명사절 접속사였지. 이 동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 자리 명사절 접속사였어. 이런 거 틀리지 말자. 자, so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우리의 일상적인 왜 그러냐라고 하는 질문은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서 일상적으로 왜 그랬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그 이유를 듣고 싶은 겁니다. 하면서 이제 글이 마무리가 됐어. 안 어렵지? 자, 글은 복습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